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음, 그 사이에 이, 이 피씨비 그 육육삼육 엠 투 요 에스비씨로 한 세 카트 정도 기사가 나갔는데, 작업을 하다 보니까 사실 그 기사들이 이렇게 정리해서 제가 조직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개인이 제작 기사를 그대로 올린 건데, 작업이 많이 진행되면서 음, 완성이 가까워지니까 정리를 해, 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이렇게 일 차라고 그러고 음, 사진을 다시 맹길어서 이렇게 다시 시작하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거는 여기 한 이, 삼 차 지나가게 되면서 지워버릴 예정이에요. 음, 그래서 일 차의 제목은 그 에이티메가 이오육공, 이오육공이요. 예, 팔 비트 엠씨유 중에서는 제일 큰 거죠. 백 핀짜리고, 음, 기능도 그렇고, 뭐, 아직까지 그 육십구 년, 육십구 년 말 칠십 년 초에 그 인텔의 팔공팔공 이후로 제일 개량됐다고 봐야 되죠. 규모도 크고요. 팔 비트 중에서는 제일 큽니다. 그 하드웨어 규모가요. 그 엠씨유와 음, 온도센서 티엠피 삼십육, 삼오를, 티엠피 삼십육을 제가 썼는데, 자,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좀 절묘한 매칭이라고 그래야 되겠죠. 그러니까 절묘한 점이 몇 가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절묘한 만남이라고 그랬는데, 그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이렇게 기사를 쓰는 목적은 이 피씨비를 판매하는 게 제 목적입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이건 조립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음, bare board라고 그러죠. 빈 보드요. 그냥 피씨비만. bare board, bare board 가격이 이렇게 두 모델이 있는데, 지금 이 모델, 이 위에 거는 이 모델이에요. 지금 사진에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그 메가 이오육공이라는 그 아두이노 보드에 애드온으로 제작이 됐는데, 두 장이라는 얘기죠. 이 뒤에 붙어 있어요. 지금 이 커넥터 쭉 해서. 근데 그 이 엠씨유를 메가 이오육공 보드도 이거를 사용했고, 저도 이 보드를 사, 이, 이 엠씨유를 바로 붙여서 한 장으로 된 거죠.
그러면서 여기 지금 디스플레이가 음, 여섯 개예요. 하나, 둘, 셋, 두 줄이 여섯 개인데 그거는 여덟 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건 서른여섯 짜리 글자가 서른여섯 개인데 그거는 육팔이 사십팔 디지트로 설계된 거는 삼만 원, 지금 이 보드는 만 원, 이렇게 해서 빈 보드 두 모델을 판매하고 있고, 음, 조립품은, 완성품은 음, 우선 하나만 가격을 정했어요. 다섯 채널이라고 그랬는데 이게 온도 채널을 얘기하는 건데 지금 이건 한 채널이에요. 요거 한 채널을 그 실내 온도 이십삼 점 구 도 나오는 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채널 한 거를 구만 원 판매 예정으로 정했습니다. 물론 이게 지금 이 보드가 여기 사팔오도 있고 알에스 사팔오도 있고 아이티씨도 있고 아주 기능이 이, 이 작은 보드가 아니에요. 요, 이, 이 보드 규모가요. 그러니까 하드웨어 양이라고 그럴까, 규모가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지금 제 목표는 음, 한 네 채널까지는 예, 온도 컨트롤러, 그러니까 온도 제어 쪽까지 할 예정으로 이렇게 K포트를 네 개를 내놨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F포트, 요거 F포트인데, F포트인데 이제 여덟 개는 여기 여덟 개를 내놓고요. 요, 요, 요렇게 여덟 개예요. 그리고 여기 두 개는 접지, 까만 줄 접지, 음, 위에 요렇게 빨간 거 두 개는 음, 오 볼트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음, 여덟 채널을 이렇게 해서 음, 온도, 온도를 여덟 개를 붙일 수 있는 거죠. 출력도 여덟 개인데 우선 네 개만 네 개 저희, 저기 하드를 맹길어, 커넥터를 맹길었어요. 그래서 완성품이 요거를 다섯 개를 온도 리드를 벗어나는 다섯 개에는 음, 상의를 해서, 그래서 콜이라고 제가 썼습니다. 이, 요 더 추가, 추가된 하드웨어를 넣어서 완성품을 맹기시기를 원하는 분들은요. 그래서 bare board든 완성품이든 음, 이, 여기에 들어가는 어셈블리 루틴 프로그램은 다 따라가는 겁니다. 공통으로요. 음, 그래서 이거를 그 이쪽을 공부하시는 분이나 그, 그 지도자급까지 전자 이쪽 제어 계측 쪽으로 올라가시는 분들의 주력으로 제가 타겟을 잡았는데, 또 한 그룹은 커나가는 청소년들이나 그 부모님들한테 이걸 또 추천하고 싶어요.
음, 그 일을 잠깐 말씀드리고 이 하드웨어 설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청소년한테 이거를 추천해 드리는 거는 전 나이가 상당히 지금 많거든요. 쭉 이쪽만 해왔고요. 진공관 육십구 년도에는 진공관 시절이었어요. 시절부터 육십구 년 말, 육십구 년 중후반기부터 트랜지스터가 생겼죠. 뭐 투에스비 무슨 뭐 오십육 이런 게르마늄 티아 트랜지스터죠. 그리고 실리콘 트랜지스터도 나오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아이씨가 나온 건데, 그때부터 쭉 얘기를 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 그 디지털, 디지털 공부를 하면은 장점이 있다는 걸 제가 알았어요. 그래서 청소년들이나 그 부모님들한테 음, 짧게 소개를 할 건데, 그 장점이 뭐냐면 그 세상의 모든 학문들, 무슨 사상, 종교 이런 것들은 그 판단을 좀 주관적으로 할 수가 있잖아요. 음악도 그렇고 뭐 문학도 그렇고 전부 다. 근데 이쪽은 이 자동화, 이쪽 제어 계측, 디지털 이쪽은 그게 안 통해요. 오로지 하나예요. 조금이라도 틀리면 작동을 안 하니까요. 그거는 뭐 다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말씀을 다시 뭐 상기시켜 드린다고 그러나요? 이쪽, 이쪽은 공부는 그래요. 이쪽 분야는요. 또 이런 분야가 있을지 모르지만 아마 저는 현재까지는 쉽게 찾지 못했어요. 이게 전자공학이나 제어계측, 뭐 물리 이런 쪽도 뭐 해당이 좀 되겠지만은, 특히 이 프로그램, 그러니까 저는 이 프로그램을 학문적이라고 생각을 안 해요. 기능적이고 우리 생활의 이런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지, 그렇게 공부를 해야 뭐 여기 프로그램이라는 게 그냥 뭐 더하고 빼고 논리 뭐 그런, 그런 거예요. 다섯 가지 정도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하면은 뭐 프로그램이라는 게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아주 기능적이라고 저는 판단해요. 근데 그걸 오래 이렇게 공부해서 기초가 되어 있으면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음, 주관적인 거를 배제하는 사물을 볼 때 좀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사고가 커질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음, 실생활 할 때 상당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다른 분야에 대해서 주관적인 해석이 여기서는 안 통한다. 그런 분야다, 이 분야가요. 그러니까 그게 조금 스터디가 되고 이렇게 되면은 어떤 장단, 장점이 이 그 모든 이 사, 살아가는데 어떤 장점이 붙냐면요, 정확성을 기억하게 돼요. 어떤 판단을 할 때. 음, 정확성과 또 여러 가지 경우가 있을 때는 그 최선을 찾는 능력이 커져요. 그러니까요. 그게 음, 상당히 중요하죠. 저는 지금 나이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그 좀 아나적인, 그것도 뭐 직업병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아날로그적인 거 이런 거에는 관심이 안 가요. 들어보면 아, 저건 자기 주장이구나, 아, 저건 특정 종교에서 음, 주장하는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죠. 그, 저, 그 유튜브에는 이게 많잖아요. 그런 그렇게 강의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런데 판단 능력이 선다 이거죠. 그러니까요. 예를 들어서 목사님이나 스님들이 강의하는 거 들으면은 아, 거기 사족을 좀 하나 붙인다면은 음, 스님 중에 법륜 스님 같은 경우는 상당히 팩트 위주로 강의를 해요. 제가 다른 분들 건 별로 안 듣는데 법륜, 법륜 스님 거는 좀 듣습니다. 그분은 주관적인 걸 생각을 안 해요. 얘기를 안 해요. 생각이 어떤지 모르지만. 그래서 음, 엔지니어 분들은 뭐 당연히 뭐 이런 하드웨어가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를 하고 있지만, 특히 청소년이나 부모님께는 화분을 놓을 자리에 예, 요거를 요렇게, 요게 지금 애장된 것도 지금 계획 중에 있어요. 놔둬서 계속 보다 보면은 온도계 다섯 개죠. 그러니까 창밖의 온도, 뭐 외부 온도, 창밖의 온도, 실내 온도, 화장실에 뭐 목욕탕 물 온도, 뭐 다섯 가지 정도를 항상 볼 수가 있으니까, 음, 화분 대신 음, 요거 애장에서 스탠드로 이렇게 세워놓을 수 있게 지금 애장을 준비 중에 있으니까 구매하셔서 음, 그런 쪽에 그 커가는 분들의, 커가는 청소년들의 음, 능력을 키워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생각은 그래요. 요 한, 한만, 한마디만 더 하면은, 음, 숟갈, 포크, 젓가락 많잖아요. 그 툴로, 연장으로요. 근데 이게 상당히 조금 전에 마-, 말씀드린 그런 것도 살아가면서 상당히 중요한 사항인데 안 해요. 이게 혹시 이게 들으시고 좀 느끼시는 분이 계시면은 그쪽도 좀 신경 써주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어서, 음, 그 이 보드의 하드웨어, 하드웨어를 말씀드리고, 요 디스플레이, 그 절묘한 만남이라고 그랬는데, 음, 왜 이렇게 표현을 했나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노랗게 쓴 거가, 요 노란 요 핀 여기 두 개가, 음, 이 에이티메가 이육공의 에이디씨, 아날로그 디지털 컨버터의 기준 전압을, 외부 전압을 쓸 때 입력이에요. 요 자리가요. 요 앞, 요 왼쪽 거가요. 그리고 오른쪽 거는 접지예요. 그라운드예요. 그러니까는 이 십 비트거든요, 얘가요. 십 비트가 최대로 그 분해능이라고 하죠. 잴 수 있는 거는 천이십삼이에요. 등급으로는 천이십사인데 영부터니까 최대 표시는 천이십삼이 되는 거죠. 근데 그때 전압이 얼마냐는 그 얼마냐를 정하는 거는 좀 여러 가지 경우가 있어요. 음, 그냥 프로그램으로만 해서 하드웨어 손 안 대고 프로그램만 해서 할 수 있는 것도, 음, 우선 제가 해본 건 두 가지예요. 요 일 점 일 볼트를 기준으로 해서 재는 거고, 또 이 점 오 볼트, 오 볼트, 이 점 오가 아니고 오 볼트네요. 오 볼트를 천이십삼에 이십삼이 최대치 때 오 볼트, 이, 요거, 요 경우는 일 점 일 볼트예요. 요때가요. 그렇게 두 경우는 제가 실제 써봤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그 지금 경우에 제가요, 지금 제가 준비를 해놨는데 그 사진은 그 사진이 아니고 바로 전 사진인데, 최대 표시가 천이십삼일 때, 음, 천이십삼 밀리볼트라고 그러면은 그냥 요 숫자가 밀리볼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외부에서 음, 일 점 이삼 밀리볼트를 여기다 넣어주면은 그 준비를 해놨어요. 넣어주면은 요, 요 십 비트의 최대가 그냥 전압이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요건 뭐냐면, 아, 여기를 설명을, 이거 센서를 설명을 안 드렸는데 같이 설명을 드리고서는 여기 화면 요거를 설명드릴게요. 지금 여기 색깔을 표시를 했는데 요 갈색은 얘의 규격이에요. 얘 규격이 여러 가지 있지만은 십 비트라는 거고, 십 비트는 최고 표시가 천이십삼이라는 거, 그때 그때 최대 전압, 그때 전압이 일 점 일 점 일 볼트죠. 천백 밀리볼트니까요. 요건 얘 발표예요. 이 메이커가 발표한 거예요. 또 요 센서는 음, 일, 일 도씨당 십 밀리볼트를 내요. 출력을요. 전압을 내는 센서예요. 저항이 바뀌는 게 아니고요. 근데 요 삼십육은 이십오 도 때 칠백오십 밀리볼트를 내요. 이십오 도 때요. 그리고 요 삼십육은 음, 이백오십 밀리볼트를 출력을 내요. 그리고 일 도씨당 십 밀리볼트 내는 거는 공통이에요. 그리고 얘는 온도를 잴 수 있는 최대 범위가 마이너스 사십에서 백이십오 도, 삼 호는 영 도에서 백이십오 도예요. 그래서 이렇게 요거는, 음, 이 티엠피 삼십육은 아날로그 디바이스라고 그러는 회사에서 맹기는 건데, 음, 이거는 그렇게 절대, 절대 규격이죠. 메이커가 이렇게 맹길어 놓고 사다 쓰세요 한 거니까는요. 얘도 엠씨유도 여기 갈색으로 된 거요. 마찬가지고요. 이게 요게 두 개가 지금 작업을 하다 보니까 참 잘 맞아요. 아주 절묘해요. 그래서 제목을 요렇게 붙인 거고, 이렇게 두 경우 했으니까 요거 그렇게 해서 작동한 거를 이렇게 어셈블리 프로그램을 제가 돌려 가지고 짜 가지고 음, 요렇게 표시를 한 거예요. 음, 요렇게요. 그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요. 여기 보시면은 이십삼하고 소수점은 소수점이 찍혔죠. 근데 소수점은 다 찍혔어요. 이건 온도 표시하려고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소수점은 이게 여기 안 작동 안 하는 채널도 찍혔으니까 얘도 그냥 찍힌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십삼이라는 거고 공칠삼구가 요거 두 개가 지금 표시가 된 거죠. 공칠삼구는 여기 쓴 대로 이진수 값이에요. 바이너리 값이에요. 여기서 말씀드린 십 비트가 읽어드리는 게 최고 이십삼인데 천이십삼인데 지금 공칠삼구를 표시한 거예요.
칠백삼십구가 뭐냐면 이십오 도 때 칠백오십을 내는데 칠백삼십구를 낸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칠백삼십이만은 칠백오십이만 이십오 도인데 삼십육이니까요. 칠백삼십만 하면은 이 도가 빠진 거죠. 그러니까 이십오 도에서 이 도를 빼면 이십삼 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구가 남으니까 이게 영 점 구, 일 도당 십 밀리볼트니까 영 점 구가 남는 거니까 음, 이십삼 점 구 도가 된 거죠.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아주 절묘한 거예요. 근데 실제 지금 이 칠삼구가 칠백삼십구 밀리볼트는 아니에요. 조금 차이가 져요. 그건 뭐냐면 이 천이십삼일 때 천이십삼 밀리가 밀리볼트가 돼야 얘를 그냥 칠십, 칠백삼십 점 구로 읽는데 실제에는 천이십삼이 아니고 천백이에요. 요렇게요. 그래서 제가 그 여기 외부, 외부 들어가는 거를 여기다가 천이십삼 밀리볼트를 넣으면은 이게 바로 그 밀리볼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노랗게 해서 작업도 해놨어요. 근데 프로그램만 아직 그 외부 거를 쓰게 돼 있지가 않아서 그 가까우니까 요 천이십삼이나 천백이나 뭐 조금 차이지니까는 그냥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읽은 거예요. 그래서 요 뒤 거는 바이너리 값 이십삼, 천이십삼 값에 지금 온도가 이십삼 도 칠백삼십구로 이십삼 점 구 도가 됐다는 거. 그리고 요 일은 뭐냐면 온도 센서가 지금 여덟 개가 붙어 있어요. 여기요. 앞 저기 요거 요거 두 개 접지 두 개 빼고 이쪽 오 볼트 두 개 빼고 여덟 개인데, 음, 요게 그 채널 번호예요. 여덟 개 중에 일 번 번호예요. 그 뭐냐면, 음, 여덟 개 중에 보통 그 바이너리 채널 할 때는 영부터 계산하잖아요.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해서 여덟 개를 얘기하는데 일 번 채널 요거 읽은 거예요. 여기 영, 일, 이, 여기, 여기 영, 일, 이예요. 요 파란 녹색으로 된 거 센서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센서 요런 게요. 지금 이거 실내 온도를 읽고 있는 건데 일 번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영, 일 여기 위치를 얘기하는 거죠. 채널. 그래서 요거를 요 온도 센서에 나온 말로는 그걸 먹스 번호라고 되어 있어요. 이 위치 번호, 채널 번호라는 말도 일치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오늘 일 차로 이렇게 막 설명드렸는데 예정이 이렇게 다 돼 있어야 자세하게요. 음, 그래서 아마 온도 센서나 이쪽을 공부하시는 분들, 아까 말씀드린 청소년 분들의 이런 쪽의 개념을 아시려면은 꼭 보실 필요가 있을 거예요. 음, 그리고 음, 지금 같이 두 개가 나갈 건데, 이 소형 수, 소형 수중 펌프 컨트롤러, 여기는 온도계, 온도 제어기, 이렇게 해서 이 두 개가 주력으로 나갈 거예요. 프로그램이 물론 어셈블리 루틴으로 프로그램이 따라 나가죠. 이게 이제 홈페이지인데, 이 홈페이지에 지금 이게 제가 홈페이지 화면을 보고선 동영상을 맹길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모션 이십일 닷컴에 가시면은 이렇게 예약하고 뭐가 지금 나가 있고 뭐가 예정이구나 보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일 차인데 아마 오, 육 차까지 갈 것 같아요. 음, 다시 또 설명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